안녕하세요. 예, 토지플래너 김현철입니다. 앞에 영상 잘 보셨나요? 드론으로 그 양주시청 앞쪽하고 이제 개발지 땅들을 찍은 영상인데요. 그 영상을 보시면 지금 요 화면에 띄워놓은 이 모습으로 2025년도가 되면 아파트 주거단지까지 올라갈 땅이거든요. 그래서 뭐 양주시에 대해서 문의를 많이 주셨는데 이 한 가지로 이제 끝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시청 바로 앞에 역세권 개발이 일어나고 북부테크노밸리의 양질의 일자리가 생기는 배후 주거단지, 이미 안에 있는 땅들은 수용이 된 땅들이고요. 북부테크노밸리도 마찬가지입니다. 우리가 보상에서 제일 안 좋은 게 수용인데, 수용지를 비껴나가는 땅을 사는 게, 그리고 이렇게 일자리가 많이 들어오고 지금 양주시청 앞에는 아무것도 없지만 땅은 지금 아무것도 없는 모습일 때 땅을 사는 겁니다. 그래서 요걸 하나 보여드리면 지금 이렇게 빈 땅이죠. 여기가 양주시청이고요. 지금 현재 모습은 이렇습니다. 이렇게 아무것도 없어요. 근데 제가 이제 그 지구단위 떨어진 걸 토대로 해서 이쪽하고 이쪽 북부테크노밸리하고 양주 역세권 개발을 좀 넣어봤는데 이런 모습이 이제 그 예상이 되거든요. 지금 그 지구 지정이 다 돼서 제가 지금 그 주거지만 한번 넣어봤는데 이런 모습일 때 땅을 사는 겁니다. 이런 모습일 때는 이미 땅 가격이 많이 올라간 상태이기 때문에 살 수가 없죠. 그래서 이런 모습일 때 땅을 사는 겁니다. 판교에서 돈을 버시는 분도 마찬가지고 광명 시흥도 마찬가지고 지금 현재 이렇게 된 모습인데 개발 전에 이렇게 이제 땅을 사는 거라는 것을 여러분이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. 설명이 좀 필요가 없어요. 양주시 같은 경우는. 그래서 문의 주신 분들한테는 제가 이제 다른 요 지역 말고 백석지구 남면부터 해가지고 다양하게 문의를 많이 주시는데 이렇게 변할 그 땅을 여러분이 사시는 거거든요. 예, 그러니까 이런 모습일 때 땅을 사기가 어렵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시각적으로 이제 여러분한테 이제 보여드린 거고, 저 여태까지 이제 제가 그 여러 가지 땅을 많이 했지만 양주시는 50만 목표로 이제 지금 25만 정도가 인구가 되는데 그 일자리가 들어가기 때문에 자족기능까지 갖추고 상권까지 들어가는 거대 상권이 들어가는 양주시청 이 앞땅에 주목을 하시면 여러분도 좋은 기회를 얻으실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오늘은 짧게 설명을 좀 드렸어요. 이런 모습일 때 땅에 사는 거 아니고 이런 모습일 때 땅을 사는 겁니다. 기간은 지금이 2022년도가 얼마 안 남았으니까 앞으로 3년 반 정도만 기다려도 주거지로만 받아도 평당 1,000만 원짜리 땅이 되는 땅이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런 모습을 상상을 한번 해보시고 땅을 한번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신다면 여러분도 판교나 광명이나 이미 이제 개발지땅들, 뭐 동탄이라든지 이런 개발지땅들에 못 들어간 분들은 이 영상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앞에 드론 영상에서 보셨듯이 양주는 다시 그 새롭게 이제 거듭나는 도시이기 때문에 북부권역에서 제일 먼저 개발이 일어나는 곳이고, 교통 또한, 또 대중교통 또한 좋아지는 땅이기 때문에 그 여러분이 결정을 뭐 이제 망설이고 계신다면 망설이지 마세요. 이건 이렇게 확실하게 보장된 땅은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양주시밖에 없습니다. 그리고 다음에는 여러분한테 더 좋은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노력을 하겠고요.
구독해주신 모든 분들한테 감사드리고요. 구독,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. 여기까지 토지플래너 김현철이었고요. 평안한 주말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